비트코인이 연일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급상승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한 매도 압력을 새로운 신규 수요가 흡수하고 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하자 채굴자들도 내다 팔고 수익을 내기 위해 물량을 던지는 매도 압력이 크게 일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롭게 시장으로 진출하고 있는 수요가 모든 매도 압력을 흡수하고 있다. 또한 과거에 비해서 이익 실현 규모가 상당히 줄었는데요. 이는 그만큼 코인 시장이 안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분석할 수가 있고요. 비트코인이 미친 듯이 정말 상승하면서 이제 조정이 한 번쯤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계속 상승만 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긍정적인 이슈가 있기 때문일 겁니다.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호재들이 정말 매일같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루미스 상원 의원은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서 채택하기 위한 법안을 통과시킬 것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미국 정부가 5년 동안 매년 20만 개의 비트코인을 매입할 것이며 총 100만 개의 비트코인을 추가적으로 매입하겠다는 법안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통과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매우 높죠. 이는 미국뿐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비트코인을 채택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상황, 가뜩이나 비트코인의 공급량이 줄어든 상황에서 이같이 전 세계가 비트코인의 매입에 힘쓴다면 가격은 자연스럽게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불보듯 뻔하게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 비트코인은 무한대로 찍어낼 수 있는 법정화폐와는 다르게 2100만 개로 제한되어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만들고 싶어도 만들 수가 없으며 점점 비트코인의 유통량 수는 줄어갈 수밖에 없고 가치가 상승하는 디플레이션을 유발하게 됩니다. 멀지 않은 미래에 비트코인 공급 충격 사태가 벌어지게 되겠죠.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폭등. 이는 미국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신호. 앞으로 금리가 더욱더 낮아질 수 있다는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사람들은 위험 자산을 선호하고 있다고 볼 수 있으며 확실히 이번 불장 초반에는 미국 투자자들이 매도해서 매수세로 완벽하게 전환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시장 열기는 더욱더 뜨거워지고 있는 상태죠. 우리가 코인 투자로 정말 큰 돈을 벌기 위해선 비중을 높게 들어가야 되는 시기와 낮게 들어가야 되는 시기를 잘 구별해야 하는데 현재 코인 시장은 공포 탐욕 지수가 84로 극단적인 탐욕 위치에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의 열기가 뜨거울 때는요, 사람들의 열기에 휩쓸려 더욱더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 더 큰 금액을 매수하는 경향이 참 많습니다. 대부분 아마도 그러셨을 겁니다. 그냥 무조건 계속 가격이 올라갈 것만 같죠. 실제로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면요, 아예 폭등할 것이라는 확신을 하면서 야, 이거 돈을 더 넣어서 한방 크게 먹어야겠다, 이렇게 욕심 부리다가 더욱 큰 금액을 매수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시면요, 조정이 나왔을 때 지금까지 보았던 수익보다 더 큰 손실을 보게 되죠. 이렇게 망하신 분들이 한둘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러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투자에 있어서 과욕은 절대 금물입니다. 욕심 부리다가 한 방에 갈 수 있으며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는 금액만 잘 유지하시더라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물량을 충분히 확보하신 분들은요, 가격이 오르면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하시고 조정이 나왔을 때 저점을 노리시는 게 좋겠고요. 또는 새롭게 시장으로 진출하시는 분들은 조정이 나왔을 때 분할 매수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겁니다. 비트코인이 1억 2천만 원을 넘어가자 난 그동안 뭐 했지? 왜 가격이 하락했을 때 비트코인을 매수하지 않았을까? 이런 후회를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이러다가 불장에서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도 있다. 이런 두려움, 이게 바로 포모 현상이죠. 포모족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주식에서 큰 손실을 본 뒤 기업 가치를 분석하고 정말 심기일전 중이었는데, 아니 이거 뭐 코인 시장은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이거 무조건 비트코인을 사는 게 더 나은 선택이었다고 후회하고 있으며 점점 주위에서도 너도 나도 비트코인 비트코인 이런 말을 하고 있죠. 또한 아직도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고 보고 있는 이유 중 하나가 김치 프리미엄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투자 열기가 엄청나다는 것이며 과거 불장 초중반에 발생하는 것이고 아직 시장은 과열 상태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가격이 빠지고 오르고 변동성이 발생할 수는 있으나 여전히 공격적인 매수 상승 동력은 남아있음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되면서 거의 모든 미디어, 웹사이트 등등 트럼프의 이슈에 쏠려 있는데요. 트럼프도 트럼프지만 코인 시장이 장기적으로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또 있죠. 바로 미국의 부채입니다. 미국 부채 급증으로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전설의 예언가 아서 헤이즈가 전망합니다. 미국은 앞으로 부채를 막기 위해서 수조 달러를 찍어내야 될 것이며 이는 달러의 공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된다. 달러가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법정화폐 달러의 가치는 떨어지게 되면서 사람들은 나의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해야 될 대안으로서 눈을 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지금은 비트코인이라는 것이죠.
아서 헤이즈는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된다고 우리들에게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건 비트코인이 아니죠. 바로 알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그동안 강한 상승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알트코인들의 움직임은 거의 없었는데 드디어 알트코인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심상치가 않은데요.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현재 39로 나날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 쪽으로 자금을 이동시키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 모든 코인들이 다 올라가도 리플 XRP는 오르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장기간 동안 SEC와 소송 중인 리플은 약세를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리플 역사상 가장 큰 돌파가 나왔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거의 리플은 8년 동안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으며 삼각 패턴을 그려왔습니다. 고점은 낮아지고 저점은 높아졌다. 그리고 그 점이 만나고 있다. 최근 나온 리플의 큰 가격 상승은 저항 구간을 완벽하게 돌파했으며 추가 상승 가능성을 두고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저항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요, 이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되어주죠. 조정이 나오더라도 이 지지 라인으로 가격을 지켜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도지코인의 폭등은 우리들이 충분히 예상했습니다. 비트와이즈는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도지코인 ETF 출시 가능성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에 이어서 이제 곧 알트코인 ETF도 출시되게 될 겁니다. 엄청난 수요가 들어올 수 있겠죠. 현재로서는 솔라나 그리고 리플, XRP가 가장 유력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트럼프 행정부가 출범하게 되면 도지코인 그리고 솔라나, 리플이 가장 큰 수혜를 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투자 전략이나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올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를 무한대로 드리고 있으니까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또 무료로 코인을 받을 수 있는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것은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010-5882-7828번으로 문자 메시지로 숫자 5 이렇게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와 함께 개인 지갑 주소나 거래소 주소로 airdrop 코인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소통방도 필요 없고 airdrop도 필요 없다, 정말 시간도 없고 필요한 급등 코인 정보만 얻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요, 여기 영상 하단 밑에 보시면은 바로가기 신청 링크를 걸어드렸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요, 저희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성함과 연락처를 입력해 주시고 신청을 눌러주시면 문자 메시지로 코인 정보와 빠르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단기 포지션 공유를 매일같이 보내드리니까 그냥 이대로 따라만 매매하셔도 올해 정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올해 코인 시장은 개인들이 역사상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으며 불장에 우리들은 시작점에 있습니다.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되며 어떻게 해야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는지 가만히 생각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줄 때가 왔고요. 정말 중요한 시기니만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조금 더 확실하게 시장을 분석해서 정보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